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우, 붉은 숲에서 방구 한번 해보겠습니다. Let's go. 아, 요새 이 생존자들 수준이 좀 올라갔다 이 말이야. 자, 어딨어? 뭐야? 어딨어? 자, 던져놓고. 자, 빨라지고. 나는 싹싹 훑을 거야. 자, 일단은 브루탈이랑 반부조 같이 들었어요. 대인전을 강화하기 위해서. 저 뭐해? 놔라고 했어. 놔라. 올라가는데 어디야? 여기구만. 너로 정했다. 매그야. 자, 여기서 요렇게 안광 가리고 안에 던져놓고. 그렇지. 빵댕이 한 대. 느리게 넘기 때문이죠. 그래서 반부. 막혔다 친구야. 작집 환자 아주 쉽게 뺄 수 있겠지. 그렇지. 차, 차. 그렇지. 작집 환자 뺐고 막아놓고 죽었죠. 살았고. 자, 여기서 요렇게. 자, 차, 차. 다 빨라지고. 야, 발자가 돌겠다. 돌았네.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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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그만해, 그만해. 던져놓고 요거까지 빼야 되겠구만. 추가! 오케이. 빼기 전에 잡았고. 봤어. 너도 한 대다. 밸런스대야? 꼈어. 한 대. 그렇지. 밸런스대 아니었고. 너무 좋아요. 자, 이 친구 바로 들어주자. 자, 들고 바로 앞에 원감 있었죠. 아무런 수용도 있어요. 자, 걸어주고! 아이고! 터졌어, 터졌어. 자, 아무런 수용 발동했고요. 요게 좀 짧아요. 12초여가지고 4명 다 걸어야 조금 40초 동안 막히니까 되게 좋은 건데. 왔네, 왔네. 이 친구 견제만 좀 해줄게요. 뒤에 발전이 많이 돌렸네. 요거 까지고 있고 저기 원감 터졌다. 그러면 여기서 이 발전기를 좀 견제를 해주면서 이 친구 같이 좀 견제를 해줄게요. 요렇게 여기서 막아주고 하나 더 던져주고. 자, 이 친구 좀 쫓아줘 볼까 이제? 미끼를 물었다 이 말이야. 내려라. 그렇지. 한 대 때렸고. 자신감이 넘치는구만. 막아놓고 내려. 차, 차. 빨리 잡자, 빨리 잡자. 빨리 잡자, 빠를 잡자. 찍, 찍, 찍. 이거 옛날에 그 여걸식스 때 나왔던 거 아니야? 쥐를 잡자, 쥐를 잡자, 찍, 찍, 찍. 쥐를 잡자, 쥐를 잡자, 찍, 찍, 찍. 죽었어! 야, 여걸식스 오랜만이다. 죽어! 자, 앞에 한명 봤어. 뭐하는지 모르겠네. 자, 들고. 이 친구도 아무런 수요 원감으로 갈게요. 뭐야, 발전기 3개밖에 안 남았네. 켜라!
손 떼. 자, 도망가는 거 보이죠? 펠릭스. 충전 천천히 해주고. 자, 지나가네요. 여기까지. 따봉 썼어. 그럼 안되겠다. 쫓아가자. 따봉을 써? 이 밑에서 쓴 것 같은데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저기 있구만. 매그. 다시 만났어. 자, 내리고 여기서 보라색 병 한 번 더 던져주고 막아주고 깰게요. 자, 자. 그러면 나는 빨라지고 얘는 느려지겠죠. 빵댕이다 임마. 왜 자꾸 빵댕이 맞으니까 억울해? 어쩔 수가 없어. 가스를 먹으면 느려지거든. 아, 왜 이렇게 빨리 도망쳐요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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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여기 던져놓고 이 뒤로 갔구만. 여기 있구만. 잡았다. 오케이, 데드 없고. 야, 발전기 2개 남았는데 이걸밖에 못했어? 망했다 이 말이야. 아, 쥐를 잡자 그거 하더라고. 그거 all kill은 조금 힘들 수 있겠는데 이번 판은 조금 힘들겠다 이 말이야. 이게 빨리 한 명을 보내야 되는데 발전기 한 개 더 돌 거란 말이지. 야야야, 손 떼, 손 떼. 다친 놈 뭐 하는 거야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막아주고. 아이고, 막아주고. 없네 병이. 차! 쭉 따라가 주자. 요렇게 요렇게. 직진했어. 얘 빨리 잡아야 되는데. 아, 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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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자, 발전이 그래 조금 뭉친 느낌적인 느낌. 밑에 거 주자, 주자. 밑에 거 주고 여기 발전 있다. 여기 3개 막아야 되겠다. 작집 거랑. 요렇게. 놔, 놔, 놔. 어이, 돌 뻔했어. 자, 팽프린트인가 보지? 여기서 탕, 창. 아, 그만해. 어딨어? 나 지금 뭐야. 빨리 잡아야 돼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요거 빨리 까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거? 저기 한번 가보자, 저기. 오케이, 여긴 안 돌렸고. 요거 3개 지키기 작전 들어간다. 왔었구만. 아주 돌리고 싶어서. 밑에, 밑에, 밑에 줘, 밑에 줘. 자, 잘 까지고 있고. 좋아, 좋아, 좋아. 됐어. 사람 쫓지 마. 발전기 위주로 해. 일로 와. 매그, 낸시. 아, 이 자식들이 근데 도망을 잘 쳐요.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. 저 밑에 거는 줄게요. 아예 안 갈게요.
깨주고. 자, 일단 판자도 좀 많이 깼고. 한 대. 이 친구 빨리 잡자. 아, 여기 판자 또 있네, 근데. 차, 차. 판자가 또 있어. 여기서 원감 걸어주면 아주 좋은데. 오케이, 걸렸다. 추가! 발작 하나 돌겠다. 자, 발작 한 개 남기고 승부를 보도록 할게요. 한 명도 못 죽여가지고 쉽지가 않은 것 같네요. 열받게 말이지. 크가! 이거 봐. 됐어, 됐어. 오히려 좋아. 이거 돌리고 돌리고 지금 3개 남은 거 중에 하나가 터진 거잖아. 나쁘지 않아. 일로와. 너 막걸 아니냐? 잘 걸렸어. 막걸을 이렇게 활개치고 다니지. 자, 반복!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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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거기 없어. 판자 없어. 죽어. 그렇지. 여기서 요떻게 이렇게 죽어라. 자, 여기서 빨리 한 명 죽인 거는 잘 한 것 같아요. 자, 걸어! 자, 이제 이거 3개 지키면 돼. 치료했고. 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돌렸냐? 안돼, 안돼, 안돼. 야, 절대 안돼. 탕, 창. 여기 있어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숨어 있잖아. 여기 있잖아. 이거 봐. 처음 만났다. 펠릭스. 한 명 더 있을 것 같은데, 한 명 더. 이거 그냥 때리고만 보내줄게요, 계속. 얘네 치료하는 스타일인 것 같거든. 두 명이 여기 있었어. 창, 창! 자, 지금 펠릭스가 저기 돌아가는 거 확인하려고 했거든? 혹시 모르니까 브리핑 들어갔으면 여기 오거든? 오케이, 까지고 있고. 저기 다시 올라와서 많이, 그렇지. 저 낸시. 헤이, 낸시? 자, 자, 자! 한 명만 눕히면은 흐름이 넘어와. 이쪽에 두 명 있는 거 아니야? 그럼 작집에? 이따 돌리고 있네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먹었고, 빠르게, 빠르게 던져놓고 무조건 한 대죠. 한 대. 자, 여기서 쫓지 말자. 치료하라고 냅두고 여기 빨리 갈게요. 여기 돌린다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만졌잖아. 차, 차. 이걸 잘해줘야 돼. 여기 있어, 얘 있어요. 벡터 있어, 벡터. 무조건 있다. 멀리 안 갔어. 치료를 해준 것 같고. 여기 있거든 지금. 야, 막 깜짝이야. 아, 놀래라.
나 놀랬네. 아, 깜짝이야. 어디 이렇게 잘 숨어 있는 거야? 자, 까지고 있고 빨리 가야 돼. 이제 다시 발전기. 만진 것 같은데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하, 차! 다시 작지. 아, 여기 있다. 오케이, 나이스. 잡아. 그렇지, 죽었다. 뭐야? 아, 뭐야? 아, 나와! 자식이 까불락거리고 있어. 야, 걸고! 빨리 가자, 빨리. 와, 여기 또 많이 만졌어. 잠깐만, 일단은 여기 발견. 너 치료했구나. 던져놓고. 좋아요. 야, 왜 이렇게 빨라, 얘. 거리가 안 좁혀진 느낌이랄까. 보내주고. 쟤 계속 치료한 스타일이었거든. 요것도 발로 까주자. 야, 이거 그냥 돌렸으면 돌렸겠다, 그지? 멍청한 녀석들. 살렸고. 오는지만 확인. 천천히 해도 돼요. 저 올라가는 거 봤죠? 왼쪽. 일로 와봐. 여기 있다. 너 왜 왔어? 아이고, 아이고. 때리고 빨리 빨리 지자. 빨라지고. 지금 펠릭스가 치료 안 하면 돌거든, 여기. 치료하러 갔고, 펠릭스. 쫄보구만. <laughs> 치료 안 했으면 이미 돌렸을 텐데, 그죠? 요것도 좀 까주자. 차! 이거 내가 진 건데 왜 이렇게 질질 끌리지, 애들이? 치료했네. 줘봐, 줘봐, 줘봐. 이게 애진작에 끝났어야 될 게임인데. 이거 뭐야? 소리. 여기 있다. 죽었죠? 좋아요. 또 치료했고. 얘들아, 치료하면 못 이겨, 너네. 아이고, 이거 정말 답답하네. 자, 끄고! 이게 그냥 해야 돼요. 어차피 막걸 아니잖아. 다 막걸 아니었잖아, 심지어. 그쵸? 막걸이 아니었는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어요. 한번 누우면 되잖아. 펠릭스가 제일 문제야, 내가 봤을 때. 아니, 셋 다 문제야. 근데 이렇게 된 이상 all kill을 해야 되겠다. 도와주는데 이렇게 all kill 하라고, 그죠? 여기 있었어. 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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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. 막걸리지. 이제 걸리면 다 막걸리야. 조심들 해라. 가는 척. 어때? 어딨어? 여기 있구만. 던져놓고, 던져놓고. 글로 간다고? 한 대다. 한 대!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죠? 자, 둘이 돌렸으면 돌린다. 나도 집중, 저기 온다. 나도 집중해야 돼, 이거. 둘 다 있구만. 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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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 뭐해, 뭐해.
일단 누구 얘 한 대. 좋아요. 상자깡 했구만. 공구상자 들고 있네. 얘들아 절대 못 나가 그런 식으로 하면. 차! 차! 있었어 발자국. 뭐야, 다 여기 있다, 다 여기 있다. 오케이. 너네 여기서 뭐하냐. 야, 니네 서로 치료해주면 못 이긴다니까. 쏙. 일로 와라. 너 잘 걸렸다. 니야. 아이고, 나 병이 없네. 자, dead, dead, dead. 없으면 죽어. 자, 이제 2명 남죠? 그거! 밑으로 떨어졌잖아. 여기 한번 확인. 요거 많이 까였다. 아까 돌렸으면 돌렸다니까. 그러니까 이게 결국 사람을 쫓으면 안 되는 것 같아요, 이럴 때. 그쵸? 뭐야, 여기 있다. 계속 눈치 보다가 만났쥬. 일로 와봐. 자, 한번 팽프리트야 밸런시드야. 일로 갔구만. 병을 던져놓고 먹어. 그렇지. 뭐 그렇게 도나. 아이고, 포기했네요. 예, 포기를 해버렸습니다. 미래가 없다는 거 알고서. 자, 펠릭스 금방 찾아볼게요. 잠시만요. 어딨어? 뭐야, 뭔 소리 나지 않았어? 지금. 아이, 뭐야. 뭐 하는 거야, 이 자식아. 자, 아무튼, 아이고. <laughs> 이렇게 해서 이 친구들 걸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올킬이네요. 자, 재밌었습니다. 최재!